사랑하는 우리 막내 생일 축하합니다.
천천히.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해. 오!
감사합니다.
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맛있겠다.
사진 찍어줄게 언니가 이쪽에.
포토 타임.
어떻게 포즈 취해야 돼?
하나 둘.
좋아.
레오 창 가져올게.
좋아. 그래.
잔 한 번씩. 너도 계좌로 줘?
나는 편지가 있지.
이건 포르투갈이네.
오.
편지 썼다. 엄마, 언제 읽어?
아, 근데 잠시만. 시간이 너무 없었어.
아, 좀 전에 썼구나.
미리 사?
<laughs>
아니야, 아니, 전혀.
아, 좀 전에
지금 근데 생일 선물 한 개 더 있거든? 카톡으로 보냈어.
뭔데? 뭐 보냈는데?
나중에.
선물이 아니야?
보여줘 이거. 봐봐.
봐야겠다, 지금.
아니야, 보지 마. 아, 잠시만. 지금 보지 말고. 지금 보는 건 좀 아니다. 아, 지금 보지 마.
알았어, 알았어. 나중에 볼게.
미치겠다.
알았어. 알았어.
이거 우리 와인 하나 더 있었는데?
에?
누가 저기 있는데?
둘이 있을 때 봐야 돼, 밤에.
알았어.
2시간 뒤에.
여러분, 저희는 짠 할게요.
언니도 들고 이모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짠. 축하해.
이렇게 냄새 맡고, 그리고 요거 잡는 것도 딱 우아하게 이렇게 딱 이렇게 어떻게 잡던데, 이렇게 이렇게 잡던데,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딱
엄마, 그게 자연미.
너희 엄마 이쁘다.
이렇게 이렇게.
이모랑 좀 비교됩니다. 그 소리 하려 했지.
아니야.
<laughs>
뭐가 비교돼? 짠.
아니, 엄마가 좀 예뻐.
짠.
엄마 진짜 잼민이야?
네.
컨셉을 코미디로 잡았어.
엄마 진짜 나랑 동갑이야. 아, 나보다 더 어린 거지.
이런 거야. <laughs> 생수를 입에 헹구듯이.
가글하는 거 아니야?
아, 엄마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여러분, 저희 식구는 다 떡을 좋아해가지고 크림보다는
아, 나도 유튜브 하고 싶다, 진짜.
떡이 아니라 떡이거든.
떡을. 나 떡이라고 했는데 나 떡이라 했어?
어, 떡이야.
아, 진짜?
<laughs> 떡이.
나 발음이 왜 그러지?
떡 좋아해서.
떡, 아, 진짜? 그래서? 여러분, 떡 아니고 떡.
떡 좋아해서.
예, 떡 좋아해서 떡 케이크를 맨날 이렇게 먹습니다. 근데 화면이 왜 이렇게 나오지? 아, 얘가 있어서 그렇구나.
아, 근데 우리 엄마가 진짜 예쁘긴 하구나.
야, 그러면 엄마 뭐 지금까지 뭐 안 이쁘게 봤어. 왜 그래?
야, 이모들이 다 예쁘지. 너희 엄마만 이뻐?
야, 오늘 강조하고 나왔었어.
얘가 생일 선물 못 받으려고 지금 작정하고 있네.
근데 진짜 예쁘게.
그래.
생일 선물 물 건너 갔다.
생일 선물 이미 다 받았다. 끝났다.
아니,
어느새.
어떡해.
인경아 실은 진짜 예뻐.
어떡하면 좋아. 와, 세다, 언니. 그냥
그냥 일반 와인 도수야.
쎄?
기본 와인보다.
진짜?
원래 5도 이 정도가 괜찮아.
약간 에어링하고 마시면 맛이 더 맛이 올라.
나 정도면 예쁜 거 아닌가?
그치. 이렇게?
어, 알았다.
오타쿠가.
<laughs> 타코가 뭐해?
그러니
타코 알아? <laughs> 몰라야 되는데 알아.
맨날 맨날 애니만 보는 사람.
응. 맞아. 애니 좋아하는 사람 맞아.
특히 때 고요가 어디로 말했어.
나 어릴 때 엄청 재미를 했던 것 같아. 막 뱀도 잡고. 나 어릴 때.
뱀 잡았다.
너 기억나?
뱀을 왜 잡아? 안
너 뱀,
나는
무섭나?
나랑 딸기 뜯으러 갔을 때 뱀 잡았던 거 기억나?
우리 몽둥이로 때려자고 돌로 막 까고
어, 그래서 그 돼지 막 갖다 줬잖아. 기억나?
남곳에다 꺼가지고
사실
진짜?
할머니네 뒷산에서. 아 그리고 우리 그 까베르선 있는 거기서 잡아가지고 애들하고 해가지고 우리 갖다가 돼지 갖다 줘.
아니, 장안리서. 어,
그건 나
나 먹을
그러니까.
돼지 이렇게 좀 머리부터 막 쓰고
때마다 윗입술이 안 보인대, 애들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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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얇아서.
기억나.
어, 단백질 다시 뭐 먹어. <laughs>
가끔씩 외로우면 전화해라.
알았다. 영상 끄겠. 어, 퐁짝 나온다.
뽕짝인데?
어, 아, 뽕짝이야? 퐁짝 아니고?
<laughs> 너형 막 뽕짝 여성아.
노래를 도대체 뭘로 틀어놓은 거야?
야야야, 그거 떨어지겠다. 제 취향이 아닌가 보다. 야, 엄마는 그거 너무 좋다. 그냥 냅둬.
엄마 이거 진짜 아닌 거 같아.
엄마 뽕짝 좋아해.
이거 아니잖아.
아, 그냥 냅둬.
아 이거 진짜 아니야.
엄마 이거 너무 좋아.
그래 박.
좋아.
엄마는 그거 너무 좋아하는데 왜?
아 뭔 소리야.
아,
뽕짝 세대야.
빠져나봐 빠져나봐 나나.
알파 세대? 영, 안 맞는다. 쟤 알파 세대야?
엄마 핫백 틀어놓을게.
그래서 그래.
아 근데 사실은 나 조금밖에 없거든?
어.
왜냐면 병원 선생님 나 많이 있는 거 아니라고. 근데 앞니가 없어서.
윙크 진짜 못해. 윙크가 안 돼. 언니 윙크 해봐.
아! 예.
언니 윙크 잘한다.
어, 나 엄청 잘해.
그러니까 나 진짜 윙크 못하는 거 너무 콤플렉스여가지고 나 연습했다니까 2년 동안?
해봐. 해봐.
그래서 이렇게밖에 안 해.
저기 카메라 보고 해봐.
이렇게밖에 안 해.
잉크 해봐.
봐.
오늘 이모 생일 축하해서 끼 한번 부려봐.
어떤 끼를 부려야 돼?
이모한테.
아 근데 끼 하면은 표정밖에 안 해.
응? 이모 원하는 거.
이모
안 찍을게, 엄마. 끼 하는 건 안 찍을게.
나 하고 싶은 게 없으면?
긴장하지 않아도 돼. 아니, 이모 원하는 거. 그거 랜덤 플레이 한번 가자. 랜덤 플레이 한번 가자.
랜덤 플레이 댄스.
어.
내가 짧게 한 개 쳐줄까?
어.
진짜 짧게야.
야, 이거 좀. 응.
엄청 짧게.
딸기 잘생겼어.
오, 오,
춤 두 개 나오네.
우와. 너무 잘한다, 강아지.
알겠어, 이제.
왜 그러는 거야?
생각보다 잘한다.
아이돌 하겠다며.
너 엄마 너무 기대가 컸던 거 아니야?
생각보다라니.
생각보다 잘하는.
유튜브 올려서 소속사에서 러브콜 오면 엄마가 바로 연락 줄게.
아, 미안한데 그 정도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진짜?
그 정도인데? 아니야?
살만 좀 빼면 완벽해.
살만 조금 빼면.
살만 좀 빼면 완벽해.
다시, 다시, 컷.
<laughs> 영상 찍으려고 애를
다시.
케이크 원래 거기선 똘똘라 그랬어, 우리.
그래?
응,
쫄렸어?
응.
그거는 거기 사람들이 만들어서 붙이는 거야.
이게 아마 러시아일걸?
아, 쫄도
똘뚜가? 응.
그런가?
똘뚜. 응.
찾아봐야겠다. 궁금해.
잔치상이나 그런 데다 돌생일 때 하고, 잘 사는 집은 생일 때도 하고. 응. 우리 예전에 그 집에 있는 손녀 생일인데, 그래가지고 원래 보통은 생일에 잘 안 사잖아, 거기서는.
응.
음.
일반적인 사람들은. 근데 잘 사니까.
근데 거기서 떡으로도 케이크 만들고 별걸로 다 케이크 만들었어. 거기 그 손으로 붙이는 사람들이
근데 그거 있잖아. 기성 케이크. 거기서는 기성이라 하잖아. <laughs> 나오는 거 설탕 같은 거 이렇게 좀 약간 서걱서걱해.
그 중국에서는
그게 다 설탕인 것 같아.
아, 아,
삶은. 서걱서걱 했어.
그래?
거기선 탑 쌓듯이 쌓은 거 많았어.
먹어본 기억?
원래 이렇게 축.
먹어본 기억. 어,
환, 환갑축 이렇게.
어,
음.
가짜 케이크도 있었어.
무슨 돌축 이런 것도 있고.
음. 그리고 상차림을 빌려서 한다? 다 빌리고 사진 찍고 그다음 또 다시 물리고 한다?
그리고 물릴 때 먹은 것만큼만 결제하고.
응, 응.
여기도 똑같아.
여기도 그런가?
아니 여기는 대신 무슨 그 결혼식 예품 이런 것 그 뭐라고 하니?
응. 답례품?
아니 입는 거 드레스 이런 거 하잖아. 그리고 거기서 쓰고 싶은 건 그대로 쓰고 돌리고 보낼 건 보내.
빌려 입고. 응.
인사드리러
그 우리 그 영화 있잖아.
뒤풀이 뒤풀이 드레스 그것도 사고.
응, 맞아.
아가씨 그 영화 봤어? 민족검영에서.
그 재미교수 그 알지 뭐라 제
어어, 그거 관련돼. 거기서 케이크 부는 게 나와. 생일 축하합니다.
그래?
이렇게 해서 노래 부르는 거 나오잖아. 그거 봤어?
민족가명은 다 봤지.
음. 거기서 케이크 부는 게 나오거든?
거기서 별 거기서 무슨 네일 붙인 것도 홍경자 네일 한 것도 나오고 거기서 뭐 맥이 나와가지고 와인 마시는 것도 나오고.
일본에서? 음, 음, 음. 근데 그 애가 이렇게 자랄 때 회상하는 그게 장면이 있거든? 근데 엄마랑 아빠랑 셋이서 케이크 부는 그걸 회상해, 딸이. 근데 그게 너무 부러운 거야. 우리 거기서 생일 때는 계란 하나를 <laughs>
계란.
생선 한 마리에다가 어,
어, 맞아.
그래서 생일돌이만 주느라고 안 먹고 다녀.
그니까.
응.
나 생일 때, 맞아.
말리고.
생선 내가 좋아해가지고. <laughs> 쟤 왜 저래?
그래가지고 이면수 사가지고 이 밥에다 이면수 탁 먹잖아, 생일돌이는.
응, 이면수서.
그리고 떡은 왜 생일날에 떡은 왜 이렇게 많이 <laughs> 있는지 몰라.
떡 진짜 많이 하지.
빵하고 떡하고.
우리 아직 먹는 문제 해결이 안 됐으니까 먹는 걸로 생일.
내 생일 때도 엄마 빵 해줬었어. 우리 어릴 때.
국수하고. 진짜.
응.
근데
그리고 친구들이 생일 그 이렇게 다 초대하잖아. 그러면 양말 선물 가져간다. 하얀 양말 이렇게.
맞아, 다들 양말 선물 양말 선물 엄청 흔하지.
어, 다 양말 사가지고 간다. 응.
양말 얼마 신지도 못하고 어,
근데 이쁜 양말.
응.
근데 양말 많이 거기 양말 많이 신으니까.
하얀 거.
그치.
응.
맨날 밭에 올라가서 해지고. 양말 없으면 해지고.
그리고 거기는 학교 다닐 때 다 걸어 다니고 하니까 양말이 엄청 빨리 닳지.
그치.
맞아.
거기선 양말 구멍 난 거 보는 게 일상이다. 걷다가 집에 와서 언제 돌아와서 보면 구멍이 나 있고.
응.
맞아. 응.
귀여워서 입고 신고 또.
너무 걸으니까.
많이 걸으니까.
응.
그리고 신발도 검은창이 엄청 많이 닳잖아.
맞아.
1개월에 하나씩 닳잖아.
난 그 작은 언니가 아, 편리야 사온 거 그거 예뻐가지고 아껴서 신었어.
백 별나. 응. 진짜? 너 봐? 너 거 샀었어?
작은 언니가 사왔었어.
언제?
제가 엄청 어릴 때.
진짜?
언니 갔다 와서 계속 해산 다녔잖아.
응.
그때.
나 우리 등산 갈 때, 어, 등산 갈 때 기억나?
등산?
우리
산에 나무하러 가는 거 아니야?
나 초등학교 때 등산 갔는데 엄마가 그때는 거기는 달걀 삶아서 보내는 게 되게 흔했거든.
체육대회 할 때. 응, 그치.
그래서 삶아서 보냈는데 그때 등산 가서 달걀 삶은 거 먹었는데 달걀 노란 그 차에 열었는데 너무 그 노란자 냄새가 역하게 느껴지는 거야. 그때부터 나 노란자에 안 먹기 시작했어.
아, 그래?
응.
아무튼 나는 그때 등산 갈 때, 너는 아마 그때 없을 때일걸?
나 없을 때야?
우리 없었지.
아빠가, 어, 귤 단물 있지.
안 태어났어.
여길로 말하면 한타.
아, 한타.
어, 그거 그때 우리 좀 돈 금장사 해가지고 좀 돈 잘 벌 때거든? 그거 딱 사줬는데, 그거 사갖고 간 게 우리 반에서 내 혼자인 거야.
맞지.
진짜.
나 아직도 기억나. 우리 언니를 집에서 좀 많이 해주려고 했어. 그때 돈 좀 벌 때.
우리 아빠가 맞이라고 나는 엄청 그래도 나한테는 좀 어리는 아니더라도 좀 남들 안 하는 것, 좀 해서.
내가 군대 나갈 때랑은 뭘.
둘째 맨날 내 입던 옷이 있고 너 기억나니?
응.
그 추리닝 안 사준다고 뻗쳤던 거 기억나니? 학교 가다가
어, 내가 그래서 학교 안 가서 그래서 엄마 어쩔 수 없이 사줬어.
알았어.
어, 어, 파란 나는 파란 거 아디다스 단복 사 입고
빨간 단복. 내가 그거 한 며칠 때를 썼어. 그거 학교 안 가고.
근데 뭔가 나는 베이스
사달라고. 어,
그래서 사입었어.
하면 뭔가 이렇게 하얗게 되네.
<laughs> 아직도 기억나.
하얗게 돼?
그거 오래 입고 길이
거기서는 아다라스라고 하잖아.
근데 뭔가 약간 누렇게 내가 24만 원 했는데도 이래.
언니는 파란 거 사입고 난 빨간 거 입고. 그렇게
이모학과 생각보다 좋아.
응.
이모학과 시설이 좋아.
시설이 좋다고?
수영장도 있고 가봤지.
너 어떻게 알아? 이모 학교 가봤어? 언제?
영어 캠프, 영어 캠프,
어, 수영장 있어.
언제 가봤어?
영어 캠프.
아, 맞다. 너 영어 캠프 거기 갔었지.
영어 캠프. 응,
야, 그래 이래서 영어 캠프를 애들을 막 좋은 대학교 보내고 거기 갔다 오면은 거기 가려고 막 애들이 그런데.
맞아. 그치.
너 내년에 영어 캠프 서울대
동기부여가 되니까.
엄마 그러면 혹시 나 서울대로 영어 캠프 가?
가자.
그래, 서울대로 가.
신청해줄게.
없을 때나 해.
자, 짠 하고 이제는 끝내자.
짠.
짠. 언제 우리 저쪽에 있으면 언제 와인을 먹어봤겠습니까, 여러분?
와인 먹어는 봤지? 우리 포도주라고 하잖아. 근데 그거 되게 맛없는 와인, 이렇게 좋은 와인은
아, 그러네. <laughs> 포도주. 야, 우리 그 해산 그 뭐야 맥주 공장.
비싼 와인 못 먹.
아니 해산에서도 나오잖아.
삼지연 중국에서 들여다 먹지. 포도주라고 해가지고 싸구려.
포도주. 아니 우리 집에서도 만들어 먹었잖아, 포도주.
그거는 포도주가 아니고 진달래 술 같은 거.
포도다물인가? 포도다물인가?
아니 들쭉술?
아니 야, 그 포도향 나는 그 색소를 싸다가 아니 그러니까 그
우리는 포도가 없지 거기. 원액 사다가 먹지. 어, 원액 술 넣고.
아니 향 포도 원액인지 무슨 향 그냥 포도 향 넣고 거기다가 술 넣고 이렇게 해서 거기서 여러분 <laughs> 저희 포도주를 만들어 먹었었습니다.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포도주 만들어 먹.
근데 그게 포도가 아니고 포도주 그 와인 향 나는 향신료.
그러니까 포도 맛 나는 원료를 갖다가 물 넣고 술 넣고 해서
음. 술 넣고 무슨 조미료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와인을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근데 색깔은 이거랑 좀 비슷했던 것 같아. 맞지?
정확하진 않지만 약간 빨간 그냥 비슷한 색인 거지.
음. 그래서 또 숙성도 했어.
이런 색 못 나, 이런 색 나.
며칠 숙성해가지고 <laughs> 한 달도 아니고 며칠을 숙성해가지고. 근데 취하지도 않아. 술을 조금 넣으니까. 근데 약간 음료수 같아. 우리 왜 웰치스 포도 향 같은.
그치, 이런 그냥 포도 향만 난다 뿐이지 무슨 뭐 드라이한 맛 나고 무슨 맛 나고 이런 게 없는 거지.
어, <laughs> 그런 거 없지. 어, 어, 맞아. 숙성시키고 그런 건 없지.
그 무슨 산미 이런 거 몰랐지 뭐 하나.
다시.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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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야, 이거 친친해야지 이탈리안식으로.
아, 이탈리아는 친친이야?
어.
중국은 깜베이잖아.
중국이나 뭐 한국이나 일본이나 다 같지 뭐.
중국은 깜베고. 일본은 뭐야?
응,
일본도 깜베 아니야?
그 다 그냥 발음이 다르다 뿐이지 다 똑같은 의미야.
응, 한국은 건배, 중국은 깜베, 일본은 깜빠이야?
그냥 깜빠이 아니야? 아, 뭐 몰라. <laughs> 비슷하던데. 됐다. 그만 마시고.
응.
여러분, 우리 고향에서는 생일날 국수를 먹거든요.
에어드롭 있지.
오래 살라고 해가지고. 맞지? 여기 오니까 미역국을 먹더라고.
길게 살라고.
미역국은 원래 산모들 먹는 건데.
그치.
아니야, 에어드롭 그거 안 켰나 보다.
애기 태어나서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얻었어.
받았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얼굴이 발기발기 해가지고.
취해가지고
얼굴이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빨개졌어요.
발기발기.
<laughs>
말레이시아인데 누가 이런 옷을 입고 다닐까?
진짜? 여러분 잠깐만요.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저희 동생이
말레이시아 KLCC 쇼핑몰인데 누가 이렇게
말레이시아에 갔는데 한국 걸로 돼 있는 환영 안녕하세요 이렇게 돼 있는 옷을 입고 다닌대요. 한국어 어학당이 엄청 많더라고. 동남아 그다음에 저기 어디야? 어디 아프리카 아프리카.
프랑스 아니 유럽만 가도 프랑스 애들 한국어 엄청 많이 배우고 있어.
어, 어학당이 아예 있어.
저기 여기 강남 쪽에 그 어학원 가게 되면 유럽 쪽 애들 와서 한국어 엄청 내가 아는
음, 음. 아, 대한민국의 힘을.
그 K 드라마.
음,
나 지난번에 화담숲 같이 갔던 애 걔도 지금 한국어 공부하고 있어.
그쵸?
어학원 다니고 있어.
그러니까,
독일한데.
그러니까.